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게 하는 원동력이라는 주제로 같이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 힘들고 또 어려운 일들을 만날지라도 장차 나타날 영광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참고 견뎌야 한다. 눈에 보이는 세상 것들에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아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은 협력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이런 부분에 관한 내용입니다. 먼저 17절 끝에 보면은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라고 합니다. 여기 고난은 두 가지 의미의 고난이 있습니다. 하나는 육체적인 고난이고 하나는 정신적인 고난입니다. 육체적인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받는 것을 말합니다. 재산을 몰수당하는 일이라든지 옥살이를 하는 것이라든지 고문을 받는 일이라든지 그리고 순교를 한다든지 등등 이런 일들이 육체적인 고난입니다. 정신적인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죄의 법과 성령의 법 사이에서 갈등하는 이제 곤고한 마음 상태를 말합니다. 육신의 소욕과 싸우기 위해 이렇게 몸부림치는 것. 하나님 나라 기준과 세상 기준의 다름으로부터는 여러 가지 마찰들이라든지 갈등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인내하고 절제하고 양보하고 섬기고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 그리고 진리를 위해 투쟁하는 것 등과 같은 이런 것들이 바로 정신적인 고난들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에는 육체적 고난은 없지요. 예수 믿는다고 누가 핍박하지도 않고 재산 몰수하지도 않고 감옥 가지도 않습니다. 근데 정신적인 고난이 참 많은 시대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법도 지켜야 되고 또 세상 법도 지켜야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은 세상 법만 지키고 살면 되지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법과 세상 법을 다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 삶이 배로 힘들죠. 또 세상 법은 세상적인 성공을 지향하는 삶이지만 이 하나님의 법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 지향하는 삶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세상 법과 하나님 법 사이에서 우리는 많은 고민과 갈등을 합니다. 세상적인 성공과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차이, 목적이 다르고 목표가 다르고 출발이 다르고 과정이 다른 이 차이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어려움을 <clears throat> 겪는 겁니다. 생계를 위해서 우리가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과 세상 일을 하면서 세상 법과 하나님의 법을 동시에 지켜야 하는 것에서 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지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이 겪는 정신적인 고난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본문 18절 보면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육체적인 고난이든 정신적인 고난이든 예수 믿는다는 그 이유로 받는 고난은 미래에 다가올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가치가 있는 고난이다. 그런 뜻이죠. 따라서 미래에 나타날 영광을 바라보며 현재의 고난들을 참고 견뎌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현재의 고난들을 믿음으로 잘 견디고 인내하면 현재의 고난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영광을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눈앞에 보이는 그 고통과 고난들만 바라보고 그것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고난 뒤에 나타날 영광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난을 극복하게 하는 힘, 그게 바로 미래에 다가올 영광이다라는 거예요. 19절과 20절 보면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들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다 라고 합니다. 자, 이 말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 죄에 빠지고 타락한 일로 인해 다른 피조물들이 무질서와 혼란 속에 빠졌다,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른 피조물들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 만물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지은 죄와 타락으로 인해서 이 자연 만물들이 이 무질서와 혼란에 빠질 정도로 인간의 죄와 타락이 심각한 수준이고 그 영향력이 어마어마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22절을 보면 피조물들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그와 함께 고통받는다라고 합니다. 인간의 그 죄와 타락의 영향으로 인해 다른 피조물, 자연 만물들이 고통받으며 탄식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 자연 만물들을 의인화해서 표현한 말입니다. 인간의 죄와 타락의 영향으로 자연 만물들조차 고통받기 때문에, 그래서 21절에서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죄와 타락에 빠진 인간의 영향으로 인해 무질서와 혼란에 빠져 고통 중에 있는 이 피조물들이, 자연 만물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 땅에 나타나 죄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고 회복시켜서 질서를 되찾기를 바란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 거룩한 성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에서 돌이키고 타락에서 돌이킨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인해서 무질서한 자연 만물들이 질서를 찾고 평안을 찾고 회복하기를 간절히 바란다. 누가요? 자연 만물들이 그렇게 바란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리고 23절을 보면 그뿐 아니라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라고 했는데요. 여기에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는 예수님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그 예수님을 받았다라는 말은 예수를 영접함으로 거듭난 사람 되었다 그런 뜻이에요. 예수 영접하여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악되고 타락한 세상으로 인해 고통 중에 탄식하며 속량을 기다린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에서 말하는 속량이라는 것은 1차적으로는 구원을 의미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예수님 재림 때에 되어질 완전 구원 혹은 완전 성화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죄악되고 타락된 세상으로부터 완전 분리가 된 완전 성화, 완전 구원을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 영접함으로 거듭난 하나님 백성들이 기다리고 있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19절에서 23절 말씀을 이렇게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인간의 죄와 타락의 영향으로 인해 다른 모든 피조물들이 고통을 받고 있고 뿐만 아니라 예수 영접하여 거듭난 자들까지도 죄와 타락의 영향으로 고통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 포함 모든 피조물들이 속량을 기다리고 있다. 즉 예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다. 예수께서 재림하시는 날 그리스도의 몸은 그 완전 성화를 이룩한 거룩한 몸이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의 몸은 이 완전 성화를 이룩한 거룩한 몸이 되고, 그리고 죄악되고 타락한 세상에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4절과 25절 보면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라고 했죠. 이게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라는 말은 믿음으로 구원 얻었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다라는 말에서 이 보이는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 소망을 말하는 거예요. 따라서 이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소망으로 보이는 이 세상 것들은 참된 소망이 아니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인간의 보편적인 세상 소망을 말하라고 하면 뭐가 있겠습니까? 뭐 부나 명예나 권력, 뭐 주로 이런 것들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러한 것들은 참 소망이 아니다 그런 뜻이에요. 왜 그러냐? 부나 명예나 권력과 같은 이 세상 소망들은 첫째, 일시적인 것들이기 때문이고, 둘째, 언제 없어질 것일지 모르는 것들이기 때문이고, 세 번째, 영원하지 않기 때문이고, 네 번째, 이런 것들을 쟁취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을 피 튀기는 경쟁을 치러야 하기 때문이고, 다섯째, 타락한 인간의 본성상 이런 것들로 인해 타락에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소망들은 다 불완전한 것들이 언제 내 곁을 떠날지 모르는, 내 손으로 잡았다고 여겼지만 그 손에 잡힌 것들이 언제 훅 하고 날아갈지 모르는 불안한 것들이라는 거예요. 일시적인 것들. 무엇보다도 죄의 본성을 가진 인간이 세상적 부나 명예나 권력을 얻게 되면 이 타락으로 죄악으로 빠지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세상 소망은 참된 소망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24절에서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참된 소망이냐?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뭐가 참된 소망이냐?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 즉 하나님 나라에 관한 소망이 참된 소망이다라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와 관련된 그 신령한 것들이 뭡니까? 십자가, 예수의 피, 죄사함, 구원, 부활, 천국, 영생, 하나님 나라. 이와 같은 것들이 그리스도인의 참 소망이라는 거죠. 왜 이런 것들이 참 소망이냐? 첫째, 영원한 것이기 때문이고, 둘째, 치열한 경쟁 없이 예수 믿음으로 받는 선물이기 때문이고, 세 번째, 내 손을 떠날 염려가 없기 때문이고, 네 번째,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제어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망들이 진짜 소망, 참된 소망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영적인 세계와 관련된 이 신령한 것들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25절을 보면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영적인 세계, 즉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되느냐에 대해 얘기하는데 참음으로 기다리라 라고 합니다. 25절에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참음으로 기다리라 라고 하는 말에 담긴 의미가 뭐냐? 눈에 보이는 세상 소망에 빠지지 말고 집착하지도 말고 영적 세계에 대한 분명한 믿음, 하나님 나라의 실존에 대한 분명한 의식과 분명한 믿음과 분명한 소망을 가지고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까지 참고 인내하며 기다리며 살라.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왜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라고 하느냐? 이 세상 소망에 대한 유혹과 공격이 강하고 끊임없기 때문이. 오순절날 성령 강림 때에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120여 명의 성도들이 물건을 서로 통용을 하고 또 재산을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서로 나누어주고 그렇게 아무런 욕심도 없이 자기들끼리만 모여서 살며 매일 기도하고 매일 찬송하고 매일 말씀 보고 듣고 서로 그렇게 교제를 나누며 그렇게 산다고 하면 어떨 것 같습니까? 하루하루가 천국일 거예요.
그러나 마가의 다락방을 떠나면서부터 고난의 삶이 시작이 된 겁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염려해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직한 삶을 살아야만 하고, 그러다가 복음도 전해야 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정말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야 돼요. 근데 핍박도 받아야만 했어요. 목숨의 위협도 받아야 했습니다. 때로는 순교까지 당해야 했어요. 그렇게 고난의 연속적 삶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은 너무나 가까이에 있지만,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 하나님 나라는 너무 멀리 있는 것 같이 느껴져요. 이러한 고난적 삶을 언제까지 살라 이런 기약이라도 있으면 참고 견디는 것이 그래도 좀 수월할 텐데 그런 기약이 없습니다. 곧 오실 것처럼 말씀하시고 하늘로 쑥 올라가셨는데 아직까지도 안 오셨어요. 2000년이 지났는데. 오시기는 반드시 오시는데 언제 오실지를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참음으로 기다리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치열한 경쟁해야죠. 생계를 위한 치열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야 돼요. 온이 돼야 되죠. 예배도 드려야 되고, 기도도 해야 되고, 말씀도 봐야 되고, 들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또 교회 봉사도 해야 되고, 몸은 하나인데 할 일이 너무 많아요. 마음으로는 기도해야 되는데, 마음으로는 말씀 가까이 해야 되는데, 예배 드려야 되는데, 그런데 생계를 위한 일은 해야 되고, 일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몹시 피곤해 녹초가 되고. 그래서 여러분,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산다는 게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 실존에 대한 믿음과 소망 분명히 있음에도 그러나 생존을 위한 치열한 삶을 살아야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중 삼중 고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실존에 대한 분명한 믿음과 소망 붙들고 이런 심적인 고통과 육체적 고통을 참고 인내하며 살아야 한다는 거 우리가 너무 잘 알지만, 그럼에도 우리에겐 연약함이 있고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도 참고 견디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은. 언제까지? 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참고 기다리라 라고 하는 거예요. 26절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기를 원하지만 눈에 보이는 현실적 상황으로 인해 번번이 넘어지는 연약한 자기 백성들을 성령을 통해 도와주신다라는 말씀이죠. 여기에 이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는 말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기도할 마음을 가지지 못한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올바른 기도를 하지 못한다, 이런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도 기도할 마음을 가지지 못하는 백성들이 있어요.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알매도 현실적 상황으로 인해 기도할 마음을 가지지 못하는 백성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백성들에게 성령은 기도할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어렵고 힘든 일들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를 기도를 통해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셔서 기도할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신다. 이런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령은 또한 기도하는 백성들이 올바른 기도를 하도록 도우시는 일을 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뭐냐면 기도를 하긴 하는데 무슨 기도를 하는지 알지 못하고 기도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는 기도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주문 같은 거. 유익이 되는 것을 구하는 건지 독이 되는 것을 구하는 건지 조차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을 구하는 건지 나의 영광과 유익을 위하는 그런 것들을 구하는 건지를 알지 못하고 기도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런 기도를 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은 하나님이 들으시는 올바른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거예요. 가이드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성령은 이렇게 기도할 마음을 갖지 못하는 자에게 기도할 마음을 가지도록 도우시고 또 무슨 기도를 하는지를 알지 못한 채 기도하고 무엇을 구하는지 모르고 구하는 자들에게 올바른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이끌어 주시는 그런 일들을 성령께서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27절 보면 <clears throat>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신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마음을 살피시는 이는 누구냐면 성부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의 생각을 아신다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의 무슨 생각을 아시느냐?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는 연약한 자들을 위해 탄식하시면서 기도하지 않는 자에게는 기도할 마음 주시기를 원하시고 올바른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도우시려고 하시는 그 성령의 마음 생각을 성부 하나님이 아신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성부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의 생각을 안다라는 이 말을 언뜻 보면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독립적으로 독자적으로 존재하는 분들로 이렇게 오해하거나 착각할 수가 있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한 하나님이시고 그 권위와 지위와 위격이 동등하신 분이지만 굳이 인간의 이해 차원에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사역적 특성상 이제 분류하는 거예요.
구원에 대해서 성부 하나님은 구원 계획을 세우시고 성자 하나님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구원을 완성하시고 성령 하나님은 구원을 적용하시는 일을 하시는데, 특별히 이 성령 하나님이 구원을 적용하시는 일을 할 때에 예수를 영접한 자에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인을 치시고 보증을 하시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죄를 깨닫게 하시고 죄를 책망하시고 회개를 촉구하시는 일을 하시죠. 또 성도가 기도할 때 성령은 기도하는 자와 성부 하나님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하십니다. 기도하지 않는 자에게는 기도할 마음을 갖게 함으로써 성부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올바른 기도를 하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올바른 기도를 하게 함으로써 성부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도우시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는 기도하는 자를 대신해서 기도가 올바로 전달되도록 그런 중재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인간과 성부 하나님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와 같은 역할 분담 차원에서 성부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의 생각을 아신다. 그리고 성령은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28절에 참 우리가 너무 좋아하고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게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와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는 동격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가 부르심을 입은 자이고 부르심을 입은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큰 선물이 있는데 그게 뭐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선물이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합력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좋은 것과 안 좋은 것 모든 것 합쳐져서 결론적으로 좋은 것이 되게 한다. 해피엔딩이 되게 한다. 그런 뜻이죠. 합력하여 선을 이룬 대표적인 인물을 들라면 요셉이 아닐까 싶습니다. 형들의 시기를 받아 노예로 팔리고 보디발 아내의 유혹 거부하다 억울하게 옥살이하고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어서 복직을 하게 되었으나 요셉을 잊어버렸고 2년 후에 우여곡절 끝에 왕의 꿈을 해석해 줌으로써 애굽의 총리가 되는 모든 그 과정이 바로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런 거죠. 소년 다윗이 허름한 양치기 옷을 입고 사울 왕 앞에 섰을 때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그 신분의 차이가 엄청났습니다. 왕과 양치기 소년. 근데 두 사람의 그 마지막 결론은 어떻게 됐습니까? 사울 왕은 하나님께 버림받고 전쟁에서 비참한 죽임을 당했지만 다윗은 통일왕국의 대왕이 되었습니다.
욥은 하루아침에 자식들 다 죽었어요. 집도 무너졌습니다. 하나님 욕하고 죽으라 하며 아내는 떠났어요. 가려운 것을 기와 조각으로 긁으며 고통 중에 있을 때 친구들은 와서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근데 욥의 마지막 결론은 어땠습니까? 잃어버린 것을 갑절로 돌려받는 가장 복받은 사람이 되었던 거예요. 아브라함은 한때 먹을 것이 없어서 애굽으로 먹을 것을 구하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아내를 누이라 속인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되었어요. 모세는 세상에서 가장 영화로운 왕자의 자리에서 살인자의 자리로 내려갔습니다. 도망자의 자리로 초라한 거지의 자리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분 성경에는 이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로 인해 역전의 인생을 산 사람들 많이 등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에 나타난 상황만을 가지고 쉽게 결론을 내려서 안 된다는 거예요. 비록 현재는 실패와 절망한 모습으로 초라하게 보일 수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셔서 해피엔딩이 되게 하신다는 이 사실 우리가 항상 기억을 해야 합니다. 비록 현재 뭔가 일이 꼬이는 것처럼 보이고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희망이 보이질 않고 끝난 것처럼 보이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자신의 그 뜻과 계획 그리고 주권과 섭리를 가지고 그 백성들을 이끌어 가셔서 결국에는 승리하도록 합력하여 선이 되도록 해피엔딩이 되도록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하며 가슴에 새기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들고 고난스러운 일들을 만날지라도 우리가 참음으로 기다려야 되는 이유, 눈에 보이는 세상 소망들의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 원동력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이 이유 때문에 우리는 어렵고 힘든 현재 나의 상황을 참고 인내할 수 있는 것이고, 세상의 것들에 소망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계획이 있습니다. 나라와 고향을 떠나 이곳 호주까지 오게 된 것, 여러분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내 뜻과 내 계획으로 오게 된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뜻을 두시고 계획 주셔서 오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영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남편 만나게 하시고 아내 만나게 하시고 자녀들 주신 거, 이 모든 것들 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뜻 세워서 된 게 아니에요. 만일 그렇게 보면 남는 건 실망과 좌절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생각과 관점을 하나님의 섭리적 차원에서 넓게 봐야 돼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섭리적 관점에서 보면 비록 요셉과 같이 욥과 같이 다윗과 모세와 같이 어렵고 힘든 난관들이 닥치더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게 되죠. 그래서 그 어려운 난관들을 충분히 참고 기다리며 견디고 이겨낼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정리합시다. 인간적 성공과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차이, 그리고 목적이 다르고 목표가 다르고 출발이 다르고 과정이 다른 이 차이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는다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겪는 정신적인 고난이라는 것. 그러나 현재의 고난들을 믿음으로 잘 견디고 있냐면 현재의 고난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영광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참된 소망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 즉 하나님 나라에 관한 소망이라는 것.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들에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바로 이 이유 때문에 우리는 어렵고 힘든 현재 상황들을 참음으로 기다릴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세상의 것들에 소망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오늘의 말씀 잘 기억을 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모든 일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이 사실 우리가 굳게 믿고 현재의 어려운 상황들을 잘 이겨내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